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010 합심기도회 5월 2일입니다. 오늘 토요일 본문은 열왕기하 1장 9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 올리겠습니다. 그리하여 왕은 50부장에게 부하 50명을 딸려서 엘리야에게 보냈다. 그 50부장은 엘리야가 산꼭대기에 앉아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소리쳤다. 어명이요, 하나님의 사람께서는 내려오시오. 엘리야가 그 50부장에게 말하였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너와 네 부하 50명을 모두 태울 것이다. 그러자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와 그의 부하 50명을 태워버렸다. 왕이 다시 다른 50부장에게 부하 50명을 딸려서 엘리야에게 보냈다. 그 50부장은 엘리야에게 말하였다. 어명이요, 하나님의 사람께서는 내려오시오. 엘리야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너와 네 부하 50명을 모두 태울 것이다. 그러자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그와 그의 부하 50명을 태웠다. 왕이 세 번째로 또 다른 50부장에게 부하 50명을 딸려서 보냈다. 그 세 번째 50부장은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무릎을 꿇고 애원하며 말하였다. 하나님의 사람께서는 우리의 청을 물리치지 말아 주십시오. 나의 목숨과 어른의 종들인 이 50명의 목숨을 귀하게 여겨 주십시오. 보십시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이미 50부장 2명과 그들의 부하 100명을 모두 태워 죽였습니다. 그러니 이제 나의 목숨을 귀하게 여겨 주십시오. 그때 주님의 천사가 엘리야에게 말하였다. 그와 함께 내려가거라. 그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하여 엘리야가 일어나서 그와 함께 왕에게 내려갔다. 엘리야가 왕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내 병에 관하여 물어보려고 사절들을 보내다니 이스라엘에 내가 말씀을 여쭈어 볼 하나님이 계시지 않더란 말이냐. 그러므로 너는 내가 올라가 누운 그 병상에서 일어나 내려오지 못하고 죽고 말 것이다 하셨습니다. 엘리야가 전한 주님의 말씀대로 북왕국 이스라엘에서는 아하시야 왕이 죽었다. 그에게 아들이 없었으므로 그의 동생 여호람이 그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다. 때는 남왕국 유다에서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이 즉위하여 다스린 지 2년이 되던 해였다. 아하시야가 한 나머지 일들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어 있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이 이야기는 아하시야라는 한 왕의 실패로 끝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늘 이 이야기의 배경은 어제 읽으신 1절 말씀의 그 배경이 있습니다. 열왕기하는 아합이 죽은 뒤에 모압이 이스라엘에게 반역하였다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상숭배의 절정시대였던 오므리 왕조의 몰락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모압이 이스라엘을 반역했다라는 이 말씀 속에는 모압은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붙이신 사람들로 다윗 시대에 이스라엘의 종으로 조공을 드렸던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런데 모압이 이스라엘을 반역했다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이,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이 무너지고 있다라는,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무너져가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아하시야가 누구의 아들입니까? 아합의 아들입니다. 그러면 아하시야의 엄마가 누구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이세벨이라는 사람입니다. 이세벨이 어떤 여인이었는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기록을 보면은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한 왕이 등극하면 그의 어머니가 누구인지 그리고 어느 가문의 딸인지 그 기록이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것은 이 왕의 엄마가 누구인지, 이 엄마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영향력이 아들에게 얼마나 크게 미치는지를 말씀하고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 우상숭배에 앞장섰던 이세벨의 아들 아하시야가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서 부상을 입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병상에 누웠다고. 그런데 이 아하시야의 반응이 어떻습니까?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사절단을 보내서 이 병이 낫겠는가 물어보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으로 점쟁이, 그리고 길흉을 말하는 자, 요술하는 자, 박수, 무당, 초혼자, 그런 사람들을 용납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가증히 여기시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곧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아하시야에게 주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셔서 너희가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러 가다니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올라가 누운 그 병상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보내십니다. 여러분, 아하시야가 그 엄마가 이세벨이에요. 아하시야는 아합과 이세벨과 엘리야 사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를 수가 없는 입장에 있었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예언자 이 엘리야가 이 이스라엘에서 어떤 일을 행했었는지 다 알았을 텐데도 엘리야를 통해 보내신 하나님의 메시지에는 관심이 없고 엘리야를 체포하기 위해서 오늘의 말씀, 여러분 세 번씩이나 50부장에게 참으로 50명씩 군사를 딸려서 엘리야를 체포하기 위해서 보냅니다. 여러분, 아하시야가 엘리야를 체포하기 위해서 이 군사들을 세 번씩이나 보냈다는 것은 끝까지 자기 생각을 돌이키지 않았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랬던 그는 이스라엘의 말씀을 여쭈어 볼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단 말이냐 하는 책망을 듣고 결국은 주님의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어지는 말씀대로 죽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묻는다는 것에는 듣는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하나님께 여쭙지 않았다는 것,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는 것, 그것은 무엇입니까? 아하시야에게는 하나님은 계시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은 더 이상 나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그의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 그것은 하나님의 생각 같은 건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믿지 않기에 하나님께 물을 필요도 없고 하나님의 뜻이나 생각을 들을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께 묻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 존재를 무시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보내신 메시지를 듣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내 뜻대로 하려는 것이 그것이 곧 목이 곧은 백성이요 완악하고 패역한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인생에 답이 없고 살 길이 없는 것입니다. 기다리고 있는 것은 죽음뿐입니다. 아하시야가 죽은 이유는 그의 사인은 낙상으로 인한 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누구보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다스리고 행해야 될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왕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께 묻지 않고 보내신 말씀을 무시한 죄악의 결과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은 아하시야가 묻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보내시는 말씀을 듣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죽기 전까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잘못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을 보내시고 말씀하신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그에게 아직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불신앙의 죄악에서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돌아와서 다시 살라 하시는, 그를 살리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이 무너져가는 이스라엘 가운데 여호와께로 돌아와 살게 하고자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묻고 들려주시는 그 말씀을 듣고 행하면 주님은 살 길로 인도하십니다.
죄악으로 인한 사망과 저주의 그 백성을 내어주지 아니하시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죄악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을 꿇고 주님이 살려주지 아니하시면 나에게는 죽음뿐이라는, 살 수 없다라는 주님만을 붙잡고 의지하는 그런 태도, 그것이 우리가 붙잡아야 할 믿음의 자세인 것입니다. 불신앙으로 일관하다가 아하시야는 하나님 앞에 죽음으로 섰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언제든 주님 앞에 서야 할 인생들입니다. 여러분, 만약 여러분이 오늘 주님 앞에 선다면 무엇이 가장 후회되시겠습니까? 주님을 더 잘 믿지 못한 것, 더 사랑하지 못한 것, 그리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에 더 충성하지 못한 것, 여러분, 그것이 정말 후회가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주님을 사랑한다는 게 어떻게 하는 게 사랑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 충성한다는 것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나의 주로 인정하고 일마다 때마다 주님께 묻고 주님의 말씀을 무시하지 않고 주님의 말씀보다 내가 앞장서지 아니하고 주님의 말씀을 쫓아 우리의 삶을 살아내는 것, 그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요, 주님을 잘 믿는 것이요, 충성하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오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저희가 1010 합심기도 제목 세 가지는, 첫 번째는요, 오늘의 말씀에 대한 반응으로 주님, 저희가 지금 어느 자리에 있습니까? 혹여 불신앙, 불순종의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기도하신 주님께로 돌아가서 주님께 묻고 그리고 들려주시는 말씀 앞에 무릎 꿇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도록 성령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온라인 예배와 더불어서 오프라인 주일 예배를 시작합니다. 우리들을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여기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으로 인한 감격과 감사 예배가 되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무시하지 않고 순종으로 열매 맺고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목장들과 가정들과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가 어려운 가운데 처해 있습니다. 그러나 말할 수 없는 더 큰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처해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과 그 사역을 지켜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고 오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에게 말씀을 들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각자의 상황이 다 다르지만 주님 주신 말씀이 일마다 때마다 기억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겸손히 동행하는 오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